형. 자, 광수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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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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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석진이 형한테 패스한 거야, 석진이 형한테 패스한 거야.
야,
석진이 형한테 패스한 거예요. 석진이 형한테 패스한 거예요.
야,
야, 야, 얘 진짜.
석진이 형한테 패스한 거예요. 개리 입가리고 욕했어요.
내가 언제? 개리 형.
자, 야, 개리야, 아이.
아, 아우, 전쟁이야, 이제.
이광수 먼저 아웃시켜야겠어.
야! 아, 석진, 아, 석진이 형 뭐예요?
아우, 어. 야, 이러면 우리가 불리해져.
됐어. 종국이 형 한 명 남았다. 종국이 형
아니,
야, 우리 이기자, 우리 이기자.
사이드 있어요, 사이드, 이쪽 사이드로.
광수야, 이건 아니지. 형 뒤로 잡는 거야.
아니야, 자연스럽게
자, 패스 갑니다.
오! 오! 두 명.
누가 나 맞았어, 나 나 맞았어요.
딱 맞았어? 딱 맞고 맞은 거 아니야?
재석이 안 맞았잖아요.
아니, 나 맞았어. 나 맞았어, 진짜.
야, 안 맞았어.
화면 돌려봐. 나 맞았어.
딱 맞고 맞았어.
아니, 나 진짜.
너 안 맞았는데 나가.
나 맞았는데.
안 맞았어.
나 분명히 맞았는데.
딱 맞고 맞았어. 딱 맞고.
와, 이거 진짜 내가 아니라네.
돌아요, 돌아. 절로 가, 절로, 절로. 그렇지. 던져, 던져. 아웃시켜. 아웃시켜. 아웃시켜야 돼.
안 돼, 안 돼.
어, 뭐야?
안 돼, 안 돼.
어, 뭐야?
됐어. 내가 나가서.
어, 이거 왜 이래?
형, 잠깐만 있어.
아, 나도 아파.
형, 돌리지 마.
빨리야, 빨리야.
잠깐만.
야, 패스.
지우야, 너 절대 공 받으면 안 돼.
광수야.
더 보내는 게 어때?
그렇지. 어, 형!
형 막아야 돼, 션 형.
뭘 막?
예!
좋았어!
석진이 형이 아웃시켰어! 석진이 형이 아웃시켰어!
좋았어!
석진이 형이!
석진이 형이 해냈어!
석진이 형이 불꽃슛을 쏴서 두 공을 잡았는데 그 힘을 버티지 못하고 공을 놓쳤다! 석진이 형이 불꽃슛을 쏴서 두 공이 잡았는데 그 힘을 버티지 못하고 공을 놓쳤다!
우리 도와줘, 우리 도와줘요.
우리 엉겹결에 일 등 할 수 있어.
광수야, 광수야.
엉겹결에 일 등 할 수 있어.
야, 일 등 하자, 일 등 하자. 야, 일로, 일로.
주면 안 되지.
아니, 저, 우리 어차피 꼴찌잖아.
쟤네가 왜 줘요? 왜 줬어요?
아니야. 그래? 아니,
야, 너 왜 이래? 야, 너.
야, 지호를 세게 맞추고.
놀라고!
야, 지호야, 숨어야 돼, 네가.
광수야, 광수야.
아, 나와!
광수야.
야, 광수 다리에 올라와, 그냥.
광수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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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번 더 올라가, 지호야.
하지 마.
그래, 됐어. 됐어, 됐어.
야, 이거.
너 자꾸 나 찾지 마! 야, 너.
돌려, 돌려. 등. 광수야, 살 수 있어.
뭐하는 짓이야?
뭐해?
야, 이거.
뭐해?
야, 그리고 광수야, 광수야!
지금이다! 광수야!
지금이다!
광수야, 광수야! 광수야, 광수야! 광수야, 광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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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나! 자! 나! 나!
바닥 안 맞았어요, 바닥?
아니, 아니.
아웃이야, 맞았어.
이겼어, 일 등이야!
잘했어.
지호가 해내나?
역시. 아, 발바닥 진짜 아프네. 아, 진짜 아프네.
아, 뭐예요? 아, 진짜. 아, 뭐 한 거예요?
아, 놀래라.
아, 저기 계셨어?
포장지를 이거를, 포장지를.
이거를.
아, 포장지를 뜯고.
아, 이게 뭐 이제 투명으로 돼 있구나.
This is the ish that y'all ain't ready for.
아, 포장지를 뜯고.
뭐 이제 투명으로 돼 있구나.
아,
아, 아, 옛날식. 아, 정말 너무 옛날식이야. 너무 옛날식이야, 정말. 이거 봐. 정말, 정말 옛날식이야. 이거 봐. 정말 옛날 포즈야.
이런 거잖아, 이런 거, 이런 거.
자, 우리.
아주 빨리 꺼내줘, 열어봐요. 답답해.
자, 우리 지누션. 아. 아, 아, 반갑습니다. 아, 아, 여기 막 향수 냄새가 진동을 하네. 우리 저 지누션 두 분이 또 이렇게 하고, 야.
어, 머리에 이렇게 제일 많이 바르신 분 오랜만에 봐요.
왜냐면 우리 저 아이들이.
젤은 진짜 오랜만이다, 젤.
아, 젤리가 맛있어.
무스예요, 젤이에요?
웰라폼 아니야, 웰라폼.
모든 걸 섞어서. 모든 걸.
현석이 형이 우리 저 현한테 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세상에서 제가 저기 션이 제일 재미없는 사람이라고.
예.
제일 안 웃긴 사람이라고.
양 사장님이 그렇게 지금 사무실 내에서 지금 얘기를 했대요.
그 형도, 그 형도 안 웃기잖아요.
<laughs> 아, 그래요?
현석이 형 웃겨요. 네, 우리
서로 이렇게 칭찬하고. 리듬 탈 때 웃기시는데, 리듬.
아, 몇 돌이야?
룰을 말씀드리기 앞서서 팀 발표를 먼저.
예. 아, 팀이요?
먼저 지누 씨와 션 씨.
예.
예.
그리고 김종국 씨가 한 팀입니다.
오! 아니, 이거, 아까 옛날 사람으로 묶은 거예요.
옛날 사람이라뇨.
아니요, 옛날 사람.
우리, 우리 때 인기 되게 없었으면서. 우리 때 인기 되게 없었으면서.
옛날 사람. 저는 그래서.
아, 나.
저는 그래서.
왜 그래? 난 팬클럽, 난 팬클럽.
내 인정한다.
회의 같은 거 할 때.
내 인정해.
그건 사실이다.
야, 나 얘 진짜 섭섭한 게 뭔지 알아요? 내가 지금 팬클럽 창단식을 내가 했는데 나는 기억을 못 하더라고.
와, 나 진짜.
아, 레저, 레저.
아니더라고. 레저 강사. 야, 그 당시 사장님이 끝나고 바로 현장 페이 줬거든요. 봉투에도 안, 안 넣고. 아, 아 이렇게 해서. 저 사장님 그때, 어! 가지고 와. 여기 지금.
자, 그리고 유재석 씨와 지석진 씨 그리고 이광수 씨.
네. 아, 오늘 우리 맡은 역할이 뭔지 알겠습니다. 그리고 거든요 지금 삼 위예요.
진짜
웃기지 마. 네가 우리가 속으로만 하고 얘기 안 하는데 솔직히 우리 차에 삼 위예요. 적정 삼 위, 삼 위. 우리 차에 삼 위야.
갑니다. 하나.
그래요.
그쪽 맞아요?
괜찮아요. 돌려요, 형. 괜찮아.
에이, 자신 있게 해야지. 하나.
괜찮아.
에이, 자신 있게 해야지. 하나.
형, 아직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이거 뭐 이 나갈 정도로 세게 맞진 않죠?
아이, 그럼요.
어, 가서.
어, 마지막 한 바퀴,
그런 얘기 하지 마. 이나갈 정도로.
아, 저 뒤에 뭐가 센 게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 한 번이죠.
석진 형이 만약에 했는데 이가 나간다.
무조건.
네.
그러면 저희는 방송에서 다음 게임을 하고
위험하니까.
무조건 ten under야.
예.
아, 그래요? Ten under요.
여기만 넘기고 이게 지금 네 번, 설마 사 번 나왔겠어?
나올 수도 있어요.
이양 물어, 이양 물어, 혹시 몰라.
자! 아이고, 이거, 이거, 아, 아이고, 이거, 이거, 아, 아,
아, 아니야, 삼 아니야.
와, 야, 야, 이거 진짜, 진짜 쪼여.
지효야.
아, 이게 사람이
너 진짜 무섭다 이거.
그냥 지효 아닐 것 같아. 지효 살 것 같아.
미멍도, 미멍도 세 개요. 미, 미멍도.
지효나 이런 거 진짜 안 걸려.
지효 진짜 안 걸려.
자, 오부터입니다. 숫자는 헷갈리지 않게.
오, 육, 칠.
오, 육, 칠. 오. 던져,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오.
오. 오.
어, 내가 떨려.
송지효는 송지효 이걸 넘어가면 대박.
돌려, 조야, 돌려. 돌려. 넌 아니야. 내가 보기엔 넌 아니야, 조야. 육. 돌려, 돌려, 조야, 넌 아니야.
육.
돌려, 돌려, 조야, 넌 아니야.
육.
돌려, 조야, 넌 아니야.
육.
지효야, 지효야.
괜찮냐?
야, 형! 뭐 진짜 좋네.
운이 살아났어.
차라리 지민이가 낫지, 코보다.
아우, 야.
야, 오랜만에 로맨스냐? 자, 흥, 흥해, 흥, 흥. 왜 못해, 흥. 야, 너도 흥해라. 너도 흥해.
하나를 안 놓쳐.
자, 아니, 언제 귀신같이 왔어?
야, 이거?
널 위해 물티 항상 준비했으니까.
물티. 물티. 아, 물티 뭐야?
야, 어때?
몰라고 눈을 약간 옆으로 이렇게 하는데.
친구 떨어지셨으니까 누구 나오실 거예요, 이제?
다시 송지효.
송지효! 자, 잘 하겠습니다.
아, 정말 심하다.
이번엔 개지션이다.
개지션.
아까는 멈지션, 이번엔 개지션.
개지션. 어우, 광수야, 괜찮아. 괜찮아. 야, 눈, 눈. 지금 괜찮아, 지금 괜찮아.
육,
육,
욕된 여우처럼 생겼다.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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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까지 괜찮아. 팔까지 괜찮아. 팔. 충분해. 팔까지 괜찮아. 그렇지. 팔까지 괜찮아. 그렇지.
야, 뭐냐, 아그리파냐, 뭐냐? 어? 아이고, 아이고.
어, 저 얼굴이 왜 이렇게. 진짜, 진짜. 야, 진짜.
야, 얼굴이 그, 야, 그거 같아.
삐에로, 삐에로.
소, 소우의 그, 소우의 그 있잖아.
주온이야, 주온.
아, 광수 필대로 할 걸.
그러니까 내가. 아, 내 말대로 아무것도 못하게 하고. 아, 내가 죽은 새끼를 나간다 그랬잖아. 내가 쥐하고, 내가 쥐하고 싶다고 계속 얘기했는데.
침착해.
네 새끼는 귀지가 되니까. 내 새끼 데려갔으면 종국이 형 맞고 우리 하잖아요.
침착해. 그게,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내가 왜 나 돈 있어요. 내 새끼는 왜 그지야?
무슨 게 무슨 의미가 있냐? 너 많이 흥분한 것 같은데 넌 오늘 먼저 들어가.
들어가서
우리가 우승하고 연락을 해줄게. 너 많이 흥분한 것 같으니까.
아니, 아니, 아니.
씻고 들어가 쉬어.
아니, 지금
너 이렇게 예민할 때는 녹화하는 거 아니야.
좌욕하고
들어가, 들어가.
아니, 아니, 아니.
좌욕하고 자.
아니, 그게 아니야.
어?
자, 그래서 알 원에서 게임 일 등, 이 등, 삼 등입니다.
네,
일 등부터 세 갈래 길이 있는데 알
어디 갈까?
우리 능력자에게 맡겨야지.
아유, 그러지 말고요.
먼저 골라서 가실 수 있습니다.
여기 우리가 일단 직진 쭉 가는 길이고.
아, 이제 이 두 분은 거의 그냥 종국이 종이.
묻어가려고.
여기 뭔가 이렇게 노예네, 노예.
화려하잖아요.
어때? 화려한 게 아니잖아. 여긴 아닌 것 같아요, 느낌. 그죠? 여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이거는 삼 등 길일 것 같고.
그죠? 요거, 여기 뭔가 안 좋잖아요.
아, 결정 못하시면 우리부터 할게요. 아, 어려운 거 아니잖아. 그냥 세 개 하나 잡으시면 되잖아요.
우리 그냥 제일 어둔 데로 가자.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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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네, 직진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러시고 이 등 팀은 어디죠?
돌아갈
광수야, 너 어디로 갈 거야?
어디 가고 싶냐?
광수야, 어디로 갈 거야?
맨 끝으로 가시죠.
그럼 우리 어디 가지?
반대로, 반대로 가.
우리 이거 내가 내가
이 반대로.
그럼 동시에 출발. 출발! 출발!
먼저 가자.
도착해요. 게임을 뛰는 건 자신 있어.
그냥 뛰어! 마라톤이라고 생각하고 뛰어!
아니 이게 같은 데로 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게 뭐야 지금? 뭘 미션을 하면서 가는 거야 뭐야?
저 머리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알투를 먼저 가면 된대요.
알투?
세 분이 나란히 선 채 그럼 양쪽에 두 사람이 줄을 돌려줍니다. 그래서 세 명이서 같이 줄을 넘는데 가운데 있는 사람은 물이 담긴 잔을 머리에 이걸 쓰고 총 열다섯 번 넘은 뒤에 요 줄 보이시죠? 요 줄 위에 물이 남으면 통과입니다.
통과예요.
밑에야? 일로 와요!
우리 둘이 돌리고 한 명만 넘는 거야?
오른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같이 이쪽! 오케이. 저기 여기.
여기 여기.
됐다. 이 정도면 됐어.
할 수 있어.
무조건 살아남아야 돼.
자, 준비 시작!
오. 오. 무조건 끝이야.
어느 정도 포기를 해야 되네.
열, 아홉, 열, 일어나. 일어나.
다시 처음.
몇 개, 몇 개 넘는 거지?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와, 이게 말이 돼?
다음 기회.
자, 자, 잠깐만. 우리가 시작.
시작.
시, 잠깐만.
아, 시작하지 마요.
헷갈려.
아, 시작.
시작.
아우. 끝났어, 끝났어.
아우. 됐어, 아직 남았어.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아홉, 열, 하나, 둘,
하나, 둘,
야, 저 모자 때문에.
최고다, 최고.
이거 어떻게 물이 하나도 없지?
물이 없어요.
와, 나 할 줄 알았어.
처음 힘들어, 처음. 몸을 낮춰.
아이고, 잘. 아이고, 잘. 아이고, 잘 됐다. 아이고, 잘 됐다. 아이고.
끝났어요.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자, 준비.
이게 형 땡기면 안 돼.
와, 지누 형 줄넘기 진짜 못한다.
기록 좀 깨지지?
짜증나지, 슬슬. 짜증 한번 내보시지.
언제까지 친할 거야?
자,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슬아슬하게, 아슬아슬하게 했어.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 열둘.
오, 브라더!
열둘, 열셋, 열넷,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다섯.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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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했어, 했어. 한 거 같아.
아, 좀만 더 했으면 되는데. 됐어, 됐어.
한 거 같아.
되게 더 잘하고 있어.
이걸 해내. 이걸 해내.
아, 능력자 틀려.
이걸 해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너는 뭘 연습해야 잘해?
이거 잘하는 건.
이따 봐요.
자, 천, 천천히 오세요.
예, 천천히 오세요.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섯, 일곱.
좋다. 남았는데 끝났어, 끝났어. 시작.
우와.
아! 야, 이거 아!
우와.
야, 이거 눈이 안 보여, 눈이.
시작.
야, 재석이 형이 혼자 선글라스 끼고 있어.
눈이 안 보이잖아.
야.
자.